후식용으로 좀 상큼하게 끝낼 수 있는 제철 과일을 좀 이용하려고 하거든요. 요즘에 이제 제주 감귤 유명하죠. 그 다음에 요거트 드레싱은 저는 만든 걸 써요. 슈퍼에 가셔서요, 요플레 있잖아요. 요플레 사서 그냥 그걸로 뿌리셔도 돼요. 저희 가게에서 만든 이제 파슬리 오일이거든요. 이태리 파슬리 오일이라고 해서 약간 향을 좀 줄 거고요. 네, 프리세라는 건데요. 뭐 레스토랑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좀 삐죽삐죽 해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거는 라즈베리를 이제 졸인 거예요. 설탕이랑 같이. 이제 식용꽃인데 소국이라는 이제 노란색. 겉에 이제 막이 있어요. 겉에 싼 거를 좀 제거를 하면서 먹을 수 있게 껍질을 깔 거거든요. 이게 되게 날카롭 위험한 작업이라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요플레나 뭐 요거트 드레싱 있으시면 먼저 밑에 좀 깔아줄 거예요. 많이는 아니고요. 아까 써셨던 귤 위에 차곡차곡. 그래서 이렇게만 나가면 좀 너무 없어 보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색깔 맞춰서 많이 뿌리거든요. 이것도 그냥 듬성듬성 위에 놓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위에 아까 말했던 프리세라는 채소를 좀 올려줄게요. 너무 눕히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세운다는 생각으로 좀 많이 플레이팅을 하거든요. 너무 다 풀이 죽어있게 보여서. 소국 같은 거는 식용꽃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거 쓰셔도 없어요. 그냥 툭툭 해서 하나씩 뜯어서 그냥 놓으세요. 밑에 요거트랑 같이 드시면 돼요.